한국조선해양입니다. 크게 보면 하락 후에 박스권 다툼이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죠. 올라오면 팔고 내려가면 사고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좀 더 좋은 수급을 받으려면 현재 박스권 상단인 10만 2천원은 넘겨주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같은 조선업황이라도 현재 현대미포조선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수급과 차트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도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실 텐데요. 앞으로의 컨셉만 봤을 때는 현대미포조선처럼 내년부터 실적 개선이 뚜렷하기 때문에 하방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거라 판단이 되고요. 현재는 좋은 흐름은 살짝 조정받아도 여기 거래량 하단인 9만원을 깨지 않고 지켜준다면 생각보다 괜찮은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판단에 9만원을 지켜준다면 10만 2천원 위쪽도 뚫어내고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물론 9만원이 깨진다고 해서 이후에 상승세를 가져가지 못한다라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수급 이탈하지 않으면서 현재 긴 박스권에서 그동안 하락에 대한 매집은 충분히 된 상태고 차트도 일단 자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라 긍정적인 말씀 드려보는 거고요. 10만 2천원을 뚫어내는 흐름으로 간다고 했을 땐 저는 우선 짧게 11만 3천원과 12만 2천원까지 상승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우선 저항받고 밀릴 수 있는 자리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해보시고요. 반대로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9만원 이 가격이 무너진다면 8만 7천원, 8만 5천원, 7만 6천원까지 열어놓고 대응이 필요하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